조이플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들이 있을 때 가장 든든하다라고 생각을 하나요? 사람마다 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뭔가 자신의 버팀목 같은 것들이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버티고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의 기둥 되시고 우리의 버팀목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함께 믿음으로 세워져 나가는 오늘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래요. 함께 우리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시간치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볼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예수님 안에서 달라졌어요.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할게요. 자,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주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자, 친구들, 좋아하는 음식이 있나요? 또 좋아하는 식당이 있나요? 우리가 좋아하는 식당이 있다면 그 식당은 훌륭한 요리사가 음식을 맛있게 만들기 때문에 그 식당을 좋아할 거예요. 또 학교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학교는 좋은 학교에서 사랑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어요. 또 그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다른 친구다, 다른 친구들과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학생들이 있죠. 이처럼 좋은 식당에는 좋은 요리사가, 좋은 학교에는 선생님과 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사람들이 무엇을 할 때 교회다운 모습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말씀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베드로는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베드로전서죠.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편지를 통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또 베드로는 흩어져 살고 있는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다가올 시련을 이겨낼 힘을 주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기 전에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베드로는 하나님의 성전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산돌에 비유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돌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버리고 외면했지만 훌륭한 건축가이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택하셔서 성전의 모퉁이 돌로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단순히 예수님이 성전의 그냥 모퉁이 돌이 아니라면 그 돌은 없어지거나 또 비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깎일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 살아계신 모퉁이 돌이기 때문에 결코 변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전의 기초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은 날마다 자라나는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산돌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새롭게 세워져 가기 때문이죠. 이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수록 하나님의 성전은 커지게 되고 살아계신 예수님이 든든히 든든한 모퉁이 돌이시기 때문에 성전이 아무리 커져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질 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제사장이 아닌 사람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 일은 절대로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기만 하면 누구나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를 믿어 새롭게 된 그리스도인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예전에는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택한 민족이라 불릴 수 있게 되었어요. 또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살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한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우리들의 새롭게 세워진 모습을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심, 그런 은혜를 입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놀라운 정체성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는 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은 더 이상 이전의 모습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식당 안에 음식 솜씨가 좋은 요리사가 있었던 것처럼, 학교 안에 잘 가르치는 선생님과 좋은 학생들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제는 교회인 우리들은 예수를 믿어서 새롭게 된 우리가 있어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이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 이제 교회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을 우리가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늘 생각하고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 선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교회답게 세워져가는 우리 조이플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은 어떠한 존재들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어요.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라고 이야기했죠? 우리의 산돌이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건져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구약 백성들처럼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수님을 통해 직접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친밀한 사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한 교회, 그렇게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교회, 그러한 교회가 있을 때 그런 교회가 정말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져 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모퉁이 돌이신, 우리의 살아계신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우리가 그분만을 함께 바라보며 나아갈 때 교회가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 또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모퉁이 돌이신 살아계신 예수님 안에 함께 거하는 삶을 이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늘 그 예수님과 잘 하루하루 동행하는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있는 교회가, 우리 친구들이 있는 가정이, 우리 친구들이 있는 학교와 학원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교회가 어떤 것인지 알게 되어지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어진 일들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러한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 때문에 우리 조이플 교회가 더욱더 교회다운 교회로 함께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모퉁이 돌이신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의 버팀목이시고 우리의 기둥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함께 거하며 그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 학교, 교회, 학원에서 예수님을 닮은 모습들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우리 조이플 공동체가 교회다운 교회로 함께 세워져 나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과 함께 잘 동행하면서 살아가시다가 또 교회답게 교회다운 교회로 함께 세워져가는 우리 조이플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도 그렇게 잘 살아가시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